강원도 홍천 서면 개야마을길로 들어서면요. 마을 안쪽으로 고요하게 자리 잡은 단독주택 하나가 눈에 딱 들어옵니다. 겉보기엔 작아 보일 수도 있지만 이 집과 알고 보면 이야기가 많습니다. 건물은 경량 철골조로 지어졌고 외벽은 탄소섬유와 스타코 마감으로 튼튼하게 마무리됐어요. 사용 승인 받은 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아직 삼 년밖에 안 된 따끈한 주택입니다. 대지는 칠십이 평, 건축 면적은 십칠 평. 특히 선룸 키친가든이 사 평가량 따로 있어서 활용도가 아주 높습니다. 집을 감싸고 있는 데크는 합성목으로 넓게 둘러져 있어요. 올해 확장한 부분이라 상태도 매우 좋고요. 야외 활동하시는 분들에겐 최고의 구성입니다. 진입구는 키나석으로 마감했고 출입문도 튼튼하게 시공됐어요. 잔디마당과 현무암 마감의 뒷마당, 또 텃밭까지 예쁘게 조성돼 있어서 집 전체에서 자연의 숨결이 느껴진다고 해야 할까요? 사철나무 울타리, 연산홍, 자작나무, 이팝나무, 대나무, 사과나무, 단풍나무, 식재된 수목만 해도 열 종이 넘고 관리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특이한 건 내부 구조입니다. 고급 강화마루로 마감된 실내엔 전기 바닥 난방이 깔려 있고요. 붙박이장도 짜여 있어서 수납 걱정 없습니다. 일 층 키친가든은 frameless folding door로 완전히 개방이 가능하고요. 이중 철판 지붕, 전체 창호 고급 썬팅 시공으로 햇빛도 차단, 사생활도 보호됩니다. 모든 창에는 열차단 필름과 방충망, 커튼이 완비돼 있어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하게, 그리고 조용하게 생활 가능합니다. 이 층과 삼 층 유리창은 대형 통창이에요. 햇살 가득한 날엔 실내 전체가 환하게 살아나는 느낌입니다. 이 집, 그냥 주택이 아닙니다.
일 가구 이 주택 규제와도 무관하게 두종근생으로 등기되어 있어서 임대든 주거든 유연하게 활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교통입니다. 지금은 일 차선 도로지만 이 차선 확장 예정이에요. 널미재 고개터널 공사도 앞두고 있어서 앞으로의 접근성은 확 바뀔 겁니다. 버스는 서면 개야리 정류장 기준 홍천터미널 방향으로 삼십오 번, 오십일 번 버스가 하루 십 회 이상 운행하고 있고요. 정류장에서 집까지는 도보 약 육에서 칠 분 거리입니다. 택시로는 홍천터미널에서 이곳까지 약 십이 킬로미터, 요금은 일만 오천 원 내외예요. 차량 있으신 분이라면 서울 양양고속도로 이용 시 한 시간 이십 분이면 도착합니다. 무엇보다 이 집은 홍천강이 도보 칠 분 거리예요. 걸어서도 충분히 다녀올 수 있고 여름엔 물놀이, 가을엔 산책로로 최고입니다. 매매가는 일억 삼천만 원. 냉장고, 에어컨, 드럼 세탁기, 캠핑용품, 주방가전 등 기존 비치된 물품은 대부분 포함 또는 협의 가능하니 가져가실 분은 진짜 알차게 가져가실 수 있어요.